네, 3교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유성 원료들에 대해서 배우는데 우리가 좀 전에 동물성 오일, 식물성 오일, 동물성 오일, 동물성에서 추출된 오일들의 장단점을 우리가 이야기했고요. 식물성과 다르게 피부의 사용감은 편하고 흡수가 빠르나 독특한 향취가 있다. 그리고 변질이 쉽다. 변질이 쉽다는 것은 화장품 원료로 변질이 쉬운 오일이 들어가면 뭐가 더 들어가야겠어요? 보존제, 산화방지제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산화방지제나 보존제가 천연이면 좋은데 요즘에는 합성이거나 많이 만들어내는 종류들도 많아서요. 더 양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더, 그리고 우리나라 법상 화장품 원료에는 식물성 오일, 동물성 오일 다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첨가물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한번 뒤에 전성분을 보셔요. 무슨 오일 써있는 거 우리 체크 한번 해봤었죠? 무슨 오일 써있는 거는 다 유성 원료예요. 유성 원료인데 종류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특히 어디로 갈수록, 크림으로 갈수록 더 오일 성분이 많이 들어가겠죠. 당연히 스킨 토너보다는 로션이나 크림으로 갈수록 점점점 물량은 점점 줄고 오일량은 더 늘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오일이 어떤 오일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피부에 머물러 있는 시간, 장점은 머물러 있으면 좋으나 단점은 사용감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용감을 좋아하는지도 미리 제조하기 전에 메모를 해 놓으시고 우리 만나면 서로 상의해서 적당한 사용감에 선택을 하는 거죠. 원료들을. 그런 오일들, 기본적으로 저는 아주 오일리하거나 아주 건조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일반 평균적인 피부에 적당할 수 있는 원료들을 우리는 실습을 해요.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배우는 오일들을 한두 가지 기억을 하시거나 메모를 해 놓으신다면 여러분들 피부에 맞는 유성 성분들을 더 첨가할 수가 있어요. 향후에. 수업 시간에 일일이 여러분들 우리 3, 40명 한 명 한 명 다 하기에는, 맞춰서 하기에는 시간이 다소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큰 카테고리로 공통된 피부 타입에 맞춰서 제형들은 만들어낼 수 있으니 그걸 한번 같이 상의해 보도록 하시지요.
거기에 동물성 오일 종류가 뭔지 한번 볼까요? 밍크 오일, 밍크 고래, 밍크의 피하 지방. 우리 피하 지방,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피부 조직 사이에 지방층이 있잖아요. 우리 사람 인체 기름도 뽑아 쓰려면 쓸 수 있겠죠. 그러한 이거는 좀 여담이지만 그러한 사람의 인체에 존재하는 기름을 뽑아서 특히 독특한 사람의 체취가 있잖아요. 그 체취를 뽑아서 막 향유를 만든 영화 향수도 있었어요. 보신 분들도 있고 책으로 읽어보신 분들도 있지만 저도 향에 관해서 관심이 많아서 향에 관한 책들을 이 책 저 책 많이 보는 편이에요. 거기에서도 상당히 인상적이긴 했는데 지루할까봐 여담을 한마디 했어요. 그 동물에서 나온 대부분 어류에서 추출한 것들이나 상어, 심해 상어 간에서 오일을 추출해요. 이 심해 상어 간유를 바르거나 먹거나 하잖아요. 스쿠알렌 들어봤죠? 부모님이나 어머니나 할머니나 스쿠알렌, 스쿠알란 해서 들어보신 적 있어요. 스쿠알렌과 스쿠알란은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 스쿠알렌을 더 첨가했어요. 뭘? 수소. 뭔가 화합물들을 만든 거예요. 이거는 화합물이에요. 그냥 단순한 동물에서 뽑아낸 것만 쓰는 것은 스쿠알렌이고, 스쿠알렌에 첨가를 해서 새로운 조합을 해서 만들어낸 것들, 지방산을 만들어낸 거죠. 이 스쿠알렌을 따로 먹거나 캡슐화 시켜서 먹기도 하고, 아니면 몸의 영양이나 피부의 조직 재생이나 피부의 내벽이나 이런 혈관 관리나 사용을 하기 위해서 복용을 하기도 하고 바르기도 한다. 근데 상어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올리브 나무에서도 추출을 해요. 올리브 나무는 정말 정말 버릴 게 없는 것 같아요. 뿌리부터 열매까지. 이 열매도 먹으면 정말 생 올리브부터 염장해서 올리브 저장된 것을 먹기도 하고, 올리브 잎도 사용을 하고, 올리브 나무에서 추출물을 사용을 해서 계면 활성제까지 이렇게 뽑아내거든요. 지구상의 올리브 나무는 정말 큰 축복? <laughs> 우리 사람에게 주는 큰 식물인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식물. 그래서 올리브 나무에서도 추출한다. 난황유. 이름 봐도 아시겠죠? 계란 노른자에 오일 성분, 유성 성분이 같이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게 계란 노른자는 유성 성분도 있고 수성 성분을 같이 믹스해 줄 수 있는 계면활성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계란 노른자가 들어가면 수성과 유성이 잘 섞인답니다. 그래서 그러한 원리로 생활 제재도 천연 생활 제재를 만들어내기도, 식물에게 주는 방부제도 만들기도 하고요. 인체에 사용을 하는 천연 방부제도 만들어내는 원료이기도 해요. 난황유 해서 난황유에 난각해서 달걀 껍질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는 방부제 역할을 하는 이런 보존제도 실질적으로 만들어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성, 동물성 오일의 종류들을 보았고요. 대신 이런 동물성 오일의 원료들은 점점점 추세가 원료를 적게 넣거나 안 넣거나, 여러분들 한번 오늘 수업 끝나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크림, 엄마가 사용하고 있는 크림, 가족이 사용하고 있는 크림 뒷면에 전성분을 한번 보세요. 오일 성분이 동물에서 나온 오일이 얼마만 들어갔나 거의 없을 거예요. 요즘 추세는 동물 오일을 많이 넣지 않아요. 세정제 정도는 아마 왁스나 밤이나 이런 형태는 또 색조 화장품 이런 데는 좀 넣을 수 있으나 기초 화장품류에는 식물성 오일 위주다. 여러분들이 그런 트렌드도 좀 아시는 게 도움 되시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세 번째, 광물성 오일. 광물성 오일은 미네랄 오일이라고도 하죠. 탄화수소 체인, 탄소 수소 체인에 역할 되어 있고 대부분 어디에서? 석유에서 얻어져요. 그러다 보니 석유에서 오일 추출 이렇게 뽑아냈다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도 피부에 보호막이나 그렇다고 석유 냄새 이런 걸 상상하시면 안 되고요. 다 정제해서 충분히 화장품 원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도 많아요. 많지만 또 석유에서 추출한 광물성 오일 종류도 엄청 많아서 그 탄화수소 체인의 구조에 따라서 피부의 모공을 얼마만큼 호흡을 도와주냐 이런 것들이 요즘에 관건인 거죠. 정제를 다 하면 무색이에요. 냄새도 없어요. 그리고 투명하고 이런 매끄럽고 사용감도 엄청 좋아요. 여기에도 있죠. 안정하고 유화하기 쉬운 장점이 있어서 예전에는 화장품 원료로 거의 식물성 오일보다는 미네랄 오일을 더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점점점 소비자의 인식이 달라지기도 하고 인식이 달라지는 이전에 피부 부작용이나 트러블을 가끔 일으켜요. 그 일으켜지는 이유가 우리가 피부 모공을 호흡을 막아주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식물성이나 동물성은 시간 차이만 있을 뿐이지 흡수가 어느 정도 되고 또 식물성은 더더욱 흡수가 피부 내로 흡수가 돼요. 동물성도 흡수가 다 되는 경우가 드물기도 하지만 그렇다 보니 영양 성분도 많이 없는 것이 피부 흡수도 안 돼. 그러면 피부 표면을 보호해주는 역할은 아주 뛰어나나 그 피부 호흡, 가장 피부의 역할 중에 호흡을 해줄 수 있는 역할을 저해하고 모공이 막히면 어떻게 돼요? 모공에는 반드시 어떤 주머니가 달려있다?
피지 주머니가 달려있다. 피지는 매일매일 생성돼서 나와야 되는데 모공이 문이 자꾸 닫혀. 그러면 모낭 주머니에 자꾸 피지가 쌓이다 보니까 그래서 염증이나 트러블이나 여드름성 피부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 트러블이나 부작용이 자꾸 생겨서 요즘에는 선호도도 천연물에 가까운 선호를 하기 때문에 광물성 오일이다 그러면 대부분 싫어하거나 거부해요. 오히려 어린아이들은 상관이 없어요. 어린아이들은 모공도 열려있고 충분한 호흡이 더 잘 돼요. 그렇지만 성인은 점점점 몸 안에 대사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자꾸 이 대사에 의해서 피부 호흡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광물성 오일도 또한 많이 자제되고 있는 상황이다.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광물성 오일의 종류를 볼까요? 유동 파라핀. 교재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교재가 페이지, 저도 교재를 앞에 두고 있거든요. 40페이지네요. 이 40페이지도 한 번씩 쭉 읽어보시고 저랑 같이 지금 PPT 설명을 들으신 후에 교재 한 번씩을 쭉 읽어보세요. 그러면 30분도 안 걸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한 주 수업하는 시간을 충분히 이수 복습까지도 되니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동안에 복습, 예습이 저절로 되는 거겠죠? 한번 시행해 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광물성 오일의 종류는 말씀드렸듯이 파라핀. 파라핀 많이 들어봤죠? 파라핀도 유동 파라핀, 파라핀 뭐 얘기를 해요. 석유가 있어요. 그러면 300도 이상 끓여요. 석유는 변질이 안 되거든. 그래서 끓인 다음에 위에 이렇게 고형으로 생기는 것을 제거해요. 그 밑에 있는 오일들만 미네랄 오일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사용감이 아주 좋아요. 매끄럽고 향도 없다 그랬죠? 정제도 시켜요. 색도 없어요. 식물이나 동물은 가끔 색이 있어요. 식물색, 동물색이 있을 수 있으나 얘네들은 색도 없어서 바르고 뭐 이렇게 하는데 좋아요. 대신 얘네들의 영양 성분은 없잖아요. 그래서 어디에 많이 써요? 클렌징, 마사지 제품 이런 데 많이 써요. 지금처럼 클렌징은 닦아내잖아요. 마사지 제품도 일반 마사지를 하면 크림이나 오일로 마사지를 한 후에 가볍게 닦아내거든요. 물로 닦아내거나 아니면은 뭐 스팀 타월로 닦아내거나 이렇게 사용을 하면 피부에 붙어있는 불필요한 오일 찌꺼기 이런 것들을 닦아주는 데는 아주 탁월하죠. 그래서 미네랄 오일을 여러분들이 닦아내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 데는 아주 도움이 됩니다. 아, 나는 모공을 막아주니까 아예 쓰기 싫어. 이게 아니에요. 적절한 필요할 때 사용을 하시면 피부에도 오히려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바세린. 바세린 어렸을 때부터 예전에 많이 사용을 했던 거예요. 언제 썼냐면 뭐 건조해지거나 갈라지거나 특히 팔꿈치, 발꿈치, 뭐 무릎 건조해진 갈라진데 바세린을 많이 발랐어요. 예전에. 상처나고 또는 화상 직후에는 또 바세린을 바르는 게 아니라 화상 후에 보호해주거나 이럴 때도 많이 썼어요. 근데 화상 직후에 바세린을 바른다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피부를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위험하니까 덮어주니까 호흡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열감만 더 생기거든요. 바세린 같은 경우는 상처를 보호하고 피부에 더 깎이지 않을 때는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다. 근데 뭐 이거 기능적으로 사용을 하는 데에는 광물성 오일이 다소 효능이나 영양 성분이나 이런 부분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어디에 많이 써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립스틱이나 헤어 스틱 이런 도포해주고 윤기를 부여해주고 이런 정도로 스틱 용도로 많이 썼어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지금 스틱을 쓰고 있다, 아니면 립스틱에 윤기 나고 얘네들은 쉽게 이렇게 없어지기도 하잖아요. 먹어도 돼요? 당연히 얘네들이 먹어서 화장품 원료에 극성의 독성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특히 립스틱은 피부에 안전하고 혹시라도 이 점막에 의해서 소량이 이 입술, 구강에 접해도 안전한 원료들을 사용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법적으로 걸리는 거죠. 그리고 크림에 일부 들어가기도 해요. 왁스 형태, 세레신이라는 원료 형태, 이런 형태가 들어가는데 페트로라튬, 바셀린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원료명이 익숙치 않아서 다 생소하실 거예요. 만들 때도 나중에 보면 13BG를 넣으세요. 아니면 1,2-hexanediol을 넣으세요. 이런 얘기를 하면 생소한, 우리가 일반적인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원료명, 그리고 원료명이 공식화되어 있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두 규칙화되어 있는 이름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다소 어렵게 들리는 말들도 간혹 있습니다. 마지막 유성원료의 합성 오일이라 해서 화학적으로 합성한 오일이에요. 말 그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합성을 해요. 쫙쫙쫙 성분들, 원자 분자들을 조합하면 새로운 물질의 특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장점은 다른 오일들, 식물성, 동물성, 미네랄 오일도 쉽게 산화되지는 않는데 다른 오일에 비해서 쉽게 변질이 안 되며 사용감이 아주 매끄러워요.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요, 실리콘 오일. 들어봤죠? 실리콘. 이 또한 실리콘 오일이 화장품 원료에서 상당히 언급이 많이 되고 요즘에는 선호하는 언급이 아니라 배제하는 언급이 많이 되고 있어요. 화장품 나 이 원료를 넣으면 배제하고 싶어. 이 원료가 들어가면 내 피부에, 아까 미네랄 오일도 마찬가지지만 실리콘 오일도 피부의 호흡을 막아줘요. 그래서 끈적거림도 없고 사용감이 아주 매끄러워요. 되게 실키하거든요. 실키하다는 것은 오일을 발랐는데 바른 것 같지가 않고 끈적임도 없고 샥 매끄러운 형태예요. 왜냐면 식물성 오일, 아무리 식물성 오일이라 해도 사용감이 불편한 것들은 많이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적절하게 희석을 하는데 우리가 만나서 테스트를 해보면 식물성 오일은 어떤 거는 좀 끈끈함으로 막 흡수 다 되기 전까지. 근데 그 끈끈함이 이 식물성 오일은 100% 다 시간 차이만 둘 뿐이고 흡수가 되어요. 근데 이 실리콘 오일, 미네랄 오일은 한번 도포해 놓잖아요. 딱 쓸려가거나 바람에 날려가거나 내가 움직이거나 이런 걸로 빼고는 피부 내로 들어간다는 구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사용감에 피부의 기능에 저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단점으로 있다. 장점으로는 이 실리콘 오일이 소량이더라도 들어간 제품이면 제품 사용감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실리콘 오일이 딱 실리콘이라고 써 있는 게 아니라요. 실리콘 오일의 분자 구조에 따라서 제품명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성분명이 실리콘 오일의 종류냐 아니냐 이런 것들은 원료명을 찾아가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합성 에스터, 아까 에스터 처음에 말씀드렸죠. 에스터라는 것은 이 화학 그룹에서 알코올 그룹과 뭐라 그랬지? 아, 산. <laughs> 죄송. 산과 알코올 그룹이 합성을 해요. 같이 섞는다는 거야. 같이 얘네들이 섞이면 결과물이 만들어져요. 글리세린과 마찬가지로 글리세린과 오일 형태가 결과물로 슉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향료 같은 경우에는 향기로운 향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이 오일 성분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화장품 용해 녹이는 거, 그리고 유연성, 산뜻한 이 사용감 이런 것들로 합성 에스터 계열의 합성 오일, 실리콘 오일 계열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알아본 게 식물성 오일, 동물성 오일, 이게 다 유성 성분이에요. 오일, 오일, 유성 성분, 화장품에 들어가는 유성 성분, 식물성 오일, botanical oil, 동물성 애니멀 오일, 광물성 미네랄 오일, 합성 오일, synthetic oil, 이런 오일들의 특징이 장단점이 있다고 했어요. 식물성 오일은 식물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안전하다. 안전한 것이 피부에 사용을 하고 영향을 줄 수 있으나 흡수되는데 조금 더디다. 그리고 산화, 공기 중에 노출이 되어 있을 때 불포화 지방산이다 보니 노출이 되어 있어서 쉽게 산화하기 쉽다. 동물성 오일 또한 동물의 피하 조직, 동물에서 채취에 향이, 잔향이 냄새가 날 수 있어요. 대표적인 이게 말 오일인데 말유가 불포화 지방산으로 피부에 상당히 도움을 받는데 독특한 말 채취 때문에 많은 양을 넣을 수가 없어요.
광물성 오일은 투명, 무취, 그러나 피부 호흡을 방해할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합성 오일도 쉽게 변질되지 않으나 화학적 피부 호흡을 얘네들이 방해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지만 피부 호흡을 어느 정도 원활하게 해주거나 기능을 재생을 도와주거나 영향을 주거나 이런 기능은 없어요. 대신 이제 광물성보다 합성 오일을 조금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추세기도 하고요. 그렇다 합성 오일이라고 해서 모두 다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또 무리하게 합성 오일만 사용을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어떤 제품이냐, 우리는 현장에서 또는 배워가면서 어떤 제품의 목적이냐가 중요하다. 선택의 조건이 되겠다. 그걸 잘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여기까지가 유성원료 설명이에요. 그리고 이번 주까지는 유성원료를 얘기한 거고요. 우리가 다음 주 수업 만나서 수업을 하거나 다음 주 수업은 그 외 수성원료, 계면활성제 종류별로 우리가 하나하나 배울 텐데, 여러분들이 이 성분이 궁금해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참고를 많이 할 사이트예요. 원료, 성분, 정보 검색, 이것들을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사이트를 들어가셔서 식품, 의약품 안전나라 이렇게 사이트 아까 들어가시면 이런 홈페이지가 나와요. 그럼 이런 홈페이지에서 의약품 등 정보, 여기를 또 들어가면 화장품 원료 성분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화장품 원료 성분 쫙 종류들이 있어요. 여기서 어떤 거는 나와 있고 표준명이 있는가 하면 영문명으로 어떻게 표현이 되고, 헥산디올, 우리가 수업 시간에 또 방부 역할로 하는 많이 볼 성분면이거든요. 방부, 보존, 보습까지도 하는 대표적인 가장 많이 요즘에 화장품 제조에서 사용을 하는 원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동식물 화장품 원료 모든 정보들을 여기서 다 찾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강황이다 그러면 강황이 화장품 원료에도 이렇게 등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식물에서 추출하고 동물이냐 식물이냐, 여러분들이 이걸 한번 틈틈이, 그리고 레포트도 작성하셔야 되잖아요. 작성하실 때 참고로 하실 원료 사이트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대한화장품협회를 들어가 보시면 사이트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 조금 들어가면 성분명 검색. 여기 성분명을 다 치면 돼요. 새로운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있는 당귀를 쳐봐도 좋고요. 우엉 열매 가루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러한 것들이 어떤 목적으로 각질 제거제로 쓴대요. 우엉 열매 가루가. 이런 게 다 식약처에서 등록된 원료들이다. 이걸 확인해서 보시면 됩니다. 대한화장품협회 처음 들어가 보시면 성분사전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성분명을 하시면 뭘 쳐볼까요? 당귀? 아무거나 쳐봐요. 그러면 당귀에 관한 거, 당귀 영문으로 쳐도 좋고 한글로 쳐도 좋고 참당귀 뿌리 발효 추출물부터 다양한 추출물 원료로 당귀, 참당귀, 새싹, 싹 추출물이 이런 화장품 원료로 사용이 되는구나. 자, 확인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1주, 2주 동안에 우리가 같이 공부한 수업 내용이고요. 잘 체크하시고 제가 같이 설문할 수 있는 이거 같이 PPT에는 올려드릴 테니 참고하셔서 설문 퀴즈도 답변을 해주셔요. 출석 체크도 같이 병행이 되니까 반드시 수업 퀴즈를 참여해 주시고 사전진단 문항 체크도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 3월 20일까지 다 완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개강 후에 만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